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깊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시작하고 열심히 돈을 불려나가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수익을 생각합니다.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언제쯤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같은 질문들이죠. 물론 수익도 중요하지만 제가 감히 단언컨대 여러분에게 진짜 필요한 건 단지 반짝하고 사라질 수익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왜냐고요? 수익은 결과지만 시스템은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자 엔진이거든요. 일시적인 수익에만 매달리다 보면 멘탈이 쉽게 흔들리고 결국에는 지쳐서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탄탄한 시스템을 갖추고 나면 시장의 작은 흔들림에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꾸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수익이라고 말하면 눈앞에 보이는 숫자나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돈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아니면 어떤 사업에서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사람들을 보면 그 뒤에는 반드시 강력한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농부가 풍년이 들었을 때 많은 곡식을 수확하는 것과 비슷해요. 단순히 씨앗을 한번 뿌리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좋은 땅을 고르고 때맞춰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아주고 병충해를 관리하는 일련의 과정, 즉 농사 시스템을 잘 구축해 놓았기 때문에 해마다 안정적인 수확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한 번의 성공적인 거래나 우연한 대박으로 일확천금을 꿈꾸기보다는 매일매일 꾸준히 실행할 수 있는 나만의 투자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 시스템은 여러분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결국 부의 길로 안내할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스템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단순히 어떤 종목을 사고 파는 기술적인 전략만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투자에서의 시스템은 훨씬 더 광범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핵심적인 요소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마인드셋 시스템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정신적인 시스템이죠. 두 번째는 분석 및 판단 시스템입니다. 어떤 정보를 보고 어떻게 해석하며 어떤 기준으로 투자를 결정할 것인가에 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 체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실행 및 관리 시스템입니다. 꾸준히 매수하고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며 리스크를 관리하는 구체적인 행동 루틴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롭게 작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투자 시스템을 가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주변에서 누가 어떤 주식으로 대박 났다는 얘기를 들으면 귀가 솔깃해서 따라 샀다가 손실을 보고 또 다른 유망하다는 소식에 팔았다가 뒤늦게 오르는 걸 보며 후회하고 이런 식의 투자는 수익을 좇는 게 아니라 감정에 휩쓸리는 도박에 가깝습니다. 운이 좋으면 잠깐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원칙도 어떤 체계도 없이 그저 타인의 말이나 시장의 소문에만 의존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귀한 돈을 그렇게 아무런 방어막도 없이 던져넣는 건 너무나도 위험한 일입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일시적인 수익의 유혹에서 벗어나 나만의 단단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 시스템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건데요? 라고 물으실 겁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원칙을 세우는 겁니다. 워런 버핏이나 찰리 멍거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을 보세요. 그들은 자신만의 확고한 투자 철학과 원칙을 가지고 평생을 투자했습니다. 남들이 탐욕에 들떠 있을 때도 그들은 신중했고, 남들이 공포에 질려 팔아치울 때도 그들은 기회를 찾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인드셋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 원칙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단단한 갑바가 생길 겁니다. 이 갑바는 단순히 멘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투자 철학이 되고 흔들림 없는 기준이 됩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건 정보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입니다. 유튜브, 뉴스, 커뮤니티 등 수많은 곳에서 투자 관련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죠. 하지만 이 모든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여러분만의 필터를 가지고 어떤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지, 어떤 정보가 투자 의사결정에 필요한지 걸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기업의 재무제표를 읽는 법, 거시경제 지표를 해석하는 법, 산업의 트렌드를 읽는 법 등 기본적인 지식들을 꾸준히 학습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여러분의 분석 및 판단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듯이 아는 것이 많아질수록 시장을 보는 눈도 깊어지고 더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실행하고 관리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마인드셋과 분석 능력을 갖췄다고 해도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매일 또는 매주 정해진 시간에 시장을 확인하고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며 필요한 경우 rebalancing을 하는 등의 루틴을 만드세요. 이건 마치 매일 아침 이를 닦는 것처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정해진 날짜에 일정 금액을 꾸준히 매수하는 적립식 투자도 훌륭한 실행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이 루틴이 여러분의 투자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제이와이피 박진영 씨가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고 말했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겨워 보이는 이 루틴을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성공적인 투자의 지름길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수익을 장기적으로 얻기 위해서는 이 모든 요소들이 통합된 강력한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이 시스템은 여러분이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 붙잡아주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려 할 때 제동을 걸어주며 나태해질 때 다시금 채찍질하는 역할을 할 겁니다. 수익은 시스템을 통해 얻어지는 부산물일 뿐입니다. 시스템이 탄탄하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당장 눈앞의 단기적인 수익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것은 뿌리 없는 나무와 같아서 작은 바람에도 쉽게 쓰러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시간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통해 이 무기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이벤트들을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미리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하는 것도 중요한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 부동산에 함께 투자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각각의 자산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며 전체 시스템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거죠. 이 모든 시스템을 구축하고 실행에 옮기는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과 시스템도 도중에 포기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긴 여정 속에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 투자 여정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부디 당장의 수익이라는 작은 목표에 갇히지 말고 장기적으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스템이 여러분을 진정한 경제적 자유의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끈기와 노력을 항상 존경합니다. 리스펙합니다.